안녕 감동이들, 오늘은 시간에 대해서 총 여덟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됐나요? 시작합니다. 일 번 여덟 시 십오 분 오십오 초에서 십오 초가 지난 시각은? 여덟 시 십오 분 오십오 초에서 십오 초가 지난 시각은? 여덟 시 십오 분 오십오 초에서 십오 초가 지난 시각은? 이 번 두 시 이십오 분 오십 초에서 이십 초가 지난 시각은? 두 시 이십오 분 오십 초에서 이십 초가 지난 시각은? 두 시 이십오 분 오십 초에서 이십 초가 지난 시각은? 삼 번 두 시 사십 분에서 삼십 분이 지난 시각은? 두 시 사십 분에서 삼십 분이 지난 시각은? 두 시 사십 분에서 삼십 분이 지난 시각은? 사 번 일곱 시 십오 분에서 오십 분이 지난 시각은? 일곱 시 십오 분에서 오십 분이 지난 시각은? 일곱 시 십오 분에서 오십 분이 지난 시각은? 오 번 네 시 십 분 오 초에서 십오 초 전의 시각은? 네 시 십오 분 오 초에서 십오 초 전의 시각은? 네 시 십오 분 오 초에서 십오 초 전의 시각은? 육 번 아홉 시 이십 분 십 초에서 이십 초 전의 시각은? 아홉 시 이십 분 십 초에서 이십 초 전의 시각은? 아홉 시 이십 분 십 초에서 이십 초 전의 시각은? 칠 번 네 시 십 분에서 오십 분 전의 시각은? 네 시 십 분에서 오십 분 전의 시각은? 네 시 십 분에서 오십 분 전의 시각은?
팔 번 두 시 삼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전의 시각은? 두 시 삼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전의 시각은? 두 시 삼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전의 시각은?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수고했어, 감동이들.